자, 보자. 삼십육 번. 아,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아니야? 자, 볼게요. 해석 첫 번째 좀 어려운데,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잊혀질 권리예요. 그죠? 그리고 아, 사생활 권리. 그 다음에 꾸며주는 게 어떻게 꾸며주냐면, 어, 잊혀질, 잊혀진 권리는 사생활 권리와 구별되지만 but이 병렬이에요. 관계가 있는 권리다. 이거야. 다시, 잊혀질 권리는 개인 권리와 구별되지만 관련이 있는 권리이다. 해석이 좀 어려워요. 쉽게 가면 잊혀질 권리는 한번 읽어봤나? 범죄자가 있어요. 근데 범죄자가 평생 뭐 누군가를 때렸다고 해서 폭행죄가 있지만 평생을 폭행죄로 살고 다니면 이 사람도 뭐야? 되게 억울할 거 아니야. 그래서 소멸되는 거예요. 그런 법적 유죄 조치가. 그 다음에 privacy rights는 이 말대로 사생활 권리 아시죠? 음. 해볼게요. 그래서 무엇보다 둘 다 맞아요. 무엇보다도 사생활 권리. 근데 여기 또 어려워요. 씨. 사생활 권리는 이제는 이꼴이죠. 권리예요. 잘 봐. 근데 정보가 뭐야 그동안? 무엇보다도 정보가, 이게 정보가, 이게 의미상의 주어예요. For information이. 정보가 드러나지 않는 거죠. 나 사생활 권리니까. 요게 걸리는 거야. 이게 의미상의 주어고 드러나지지 않는 거예요. 맞죠? 사생활 권리니까. 근데 전통적으로 뭐라고 얘기해주냐면, 그죠? 보호되어야 되죠. 사생활 권리는. 그리고 개인적이어야 되죠. 라고 전통적으로 여겨지는 소리 권리예요. 이렇게 꾸며줘야 돼요. 없어, 엄청 어렵습니다. 다시 할게요. 사생활 권리는 지금 우리 뭐야? 사생활 권리야. 무엇보다도 정보가 드러나면 안 돼요. 맞죠? 근데 전통적으로 어떻게 여겨지냐면 보호되거나 개인적으로, 그죠? 여겨지는 그런 권리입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좀 깔끔할 것 같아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의미상의 주어, regarded, 그리고 나서 정보가 드러나지 않는 거니까 be revealed까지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뭐죠? 사생활 권리죠. 자, 이제 문장 쓰셨기 때문에 사생활 권리예요. In contrast 밑줄. 그러나요? 그럼 지금부터 뭐예요? 사생활 권리가 아닌 두 가지가 나왔죠. 뭐죠? 잊혀질 권리겠죠. 자, 얘들아, 뭐와 뭐가 나왔어? 사생활 권리와 잊혀질 권리가 나왔으니까 사생활 권리는 얘기했잖아. 그럼 이제 그러나 잊혀질 권리에 대해서 나오겠죠. 해볼게.
자, 반면에 이, 잊힐 권리는 공공 영역에서 있었던 정보에 적용될 수 있다. 자, 이, 잊힐 권리는 특정 시점 정보에 의해서 영원히 정의되지 않아야 할 개인의 권리를 광범위 포함한다. 자, 다시 어려운 게 아니야, 말이. 설명해줄게. 우선 잊혀질 권리는 공공의 영역에 있었던 정보에 적용할 수 있다. 자, 내가 범죄자야. 내가 그 폭행죄를 걸렸어. 그러면 내가 폭행했던 걸 뭐 알고 있었잖아. 그죠? 그럼 이게 사적 영역보단 약간 공공의 영역이 있었어요. 그죠? 그죠? 그렇게 그럴 수 있죠. 그렇게 적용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잊힐 권리는 특정 시점에, 자, 누군 내가 널 때렸어. 그럼 특정 시점 정보에 의해서 정보는 있는 건데 그것이 영원히 정의되면 되는데 넌 죽을 때까지 폭행죄야. 그럼 안 되죠. 정의되지 않아야 되죠. 맞잖아. 영원히 죽을 때까지 그건 아니잖아. 권리를 광범위 포함한다. 이 말이 좀 어려웠어요. 그 얘기를 뒤에 또 해요. 예시로 해볼게요. 자, 반면에 잊혀질 권리는 맞아요. 뭐야? 공적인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공유해야 되죠. 이러한 정보에 적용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뭐야? 잊혀질 권리예요. 여기 소재는 잊힐 권리예요. 잊힐 권리는 넓게 포함해요. 뭐를? 자, 이거 중요합니다. 특정 시점에서 정보에 의해서 영원히 정의되면 안 돼요. 영원히 정의되지 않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런 건 아니에요. 않는 개인의 권리를 포함한다. 다시 잊혀질 권리는 뭐다? 어떤 특정인이 누가 널 때렸어. 오케이. 근데 그게 그 정보가 영원히 정의되면 안 되죠. 그런 인간의 권리입니다. 됐죠? 이것이 잊혀질 권리예요. 됐죠? 그 다음에 이 시험에 나왔으니까 이때 A의 such a right 밑줄. 이것은 잊혀질 권리를 얘기해요. 잊힐 권리. 이걸 맞, 맞습니다. 여기가 문장 삽입 나와도 맞추시면 돼요. A 이 첫 줄. 이게 문장 삽입 표시. 단서는 such a right. 그래서 그런 권리 한 가지 이유는, 자, motivation이 이유란 뜻이 있어요. 이유는 개인의 자신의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해주고 자신의 삶의 특정한 사건이나 기간에 정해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다. 봐봐. 라고 써놔 얘들아. 야, B랑 A가 붙는 이유가 이 붉은 파란색 색이랑 어 저기 A의 파란색 색이 같은 말이에요. 저봐. 앞에서도 얘들아 뭐가 있죠? 파란색으로 볼게요. 특정 시점에 정보 영원히 정해지면 안 된다 그랬죠. 맞죠? 이 말하고 그 저기 소재 연관성 A에서 개인의 자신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자신의 특정 사건이나 기간에 의해 정의되지 않도록 해주는 거죠. 같은 말이죠. 맞잖아. 영원히 그죠? 정의되면 안 된다. 따라서 B랑 A가 붙어요. 붙어요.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해볼게요. 그러니까 잊혀질 권리의 이유는 뭐냐면 왜 그렇게 하냐?
개인들이 근데 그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어야 되잖아. 얘도 살아야지. 그지, 유연아, 그지? 얘도 살아야지. 폭행죄를 했지만 얘도 살아야지. 그리고 아까 했지. 그들의 삶에 특정 그의 사건이 있었어. 근데 그것이 영원히 지- 정의되면 안 된다고 했잖아. 즉 이 말과 이 말은 같은 말이라고요. 따라서 B랑 A가 붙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잘라. 그럼 이 예시는 뭐에 대한 예시야, 민호야? 당연히 잊혀질 권리에 대한 예시죠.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영국과 프랑스 같은, 자, 영국, 프랑스 나오면 예시죠. 같은 일부 국가에서는 과거에 나오잖아. 범죄 유죄 판결. 폭행을 했어. 근데 그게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 그랬지. 밑줄. 소모돼야 된다는 거죠. 없어져야 된다. 한 사람이 그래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냐. 그죠? 계속 그죠? 한 사람의 삶에 계속 영향을 미치면 안 되지. 넌 죽을 때까지 폭행죄야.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해볼게요. 자, it은 가주어니까 그것이 기록되어 왔어요. Has long been recognized. 안 되고 이건. 어디 같은? 미국, 여, 그 영국과 프랑스 같은 나라에서. 그 다음에 얘들아, it은 가주어니까 진주어는 뭐예요? that이죠. 이게 진주어예요. 심지어 과거의 범죄 conviction, 유죄 판결 이런 뜻이죠. 유죄 판결이 결국 뭐다? 판결이 그래도 나중에는 어떻게 돼? 소멸되어야 돼요. 그리고 평생의 삶에 영향을 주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 말이 뭐죠? 영원히 제한되지 않는다랑 같은 말이죠. 이거랑 같은 말이죠. General specific. 뭔지 알겠죠? 어. 그렇잖아. 소모되어야 되고 그래서 계속 영향을 미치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쉬운 방법 얘들아. 여기 motivation이 reason이 같은 말이에요. 빨리빨리. 이유, 즉 잊혀질 권리를 지지하는 이유에도 불구하고 하고 해서 한 번 더 꺾어야 돼. 이거 마지막에 어려워. 자, 지금 잊혀질 권리는 얘기했죠. 잊혀질 권리를 지지하는 그런 이유에도 불구하고 봐봐. 잊혀질 권리는 그런데 근데 그런 이유에도 불구하고 잊혀질 권리는 다른 권리와 또 때도 충돌할 수 있대. 충돌할 수 있대. 그럼 이게 제너럴이죠. 그럼 이거 언제 충돌해? 예를 들어요. 그럼 이게 specific이지. 그럼 충돌하는 게 언제예요? 공식적인 예외와 안보와 공공보건에 위협될 때만 이거 무슨 말이냐 봐봐. 내 생각에 이래요. 폭행 애들이, 그러니까 폭행죄 애들이 있어. 근데 이건 공공의 어떤 공식적 안보나 공공보건이 필요한데 거기서 싸움 나면 돼, 안 돼?
제가 없이 그래서
안 되지. 맞아. 그때는 어 제가 폭행죄가 있으니까 조금 조심, 그러니까 서로 간에 뭐가 필요해요? 어, 서로 간에 어 이때는 나는 뭐야? 그 권리가 공, 공개돼야 되죠. 이해돼요? 네.
아, 네.
아, 그래.
이거
Sorry, sorry, sorry. 자, 그래서 이 말은 다시 봐봐. 그러니까 잊혀질 권리는 때때로 뭐야? 다른 권리와 충돌해, 조화해. 조화가 안 되죠. 충돌되죠. 예를 들면 언제 충돌돼요? 공식적인 예외. 어떤 거? 그잖아. 국가의 어떤 안보나 공공의 어떤 헬스, 그죠? 보건에 있을 때는 좀 지켜줘야지. 아, 저 사람은 조금 죄가 있으니까 조금 이제, 그죠? 그때는 좀 예외라고. 그럼 여기가 이땐 예외니까 이거의 단서니까 이때는 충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다른 권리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빈칸입니다. 자, 문제 만들어 왔어요. 자, 이 글에 A, B를 써보세요. 해볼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잊혀질 권리는 어떤 권리예요? 그들의 평생을 내내 정의되는 거예요? 정의되지 않는 거예요? 정의되지 않는 거니까 정답은 not to be defined예요. 그쵸? 그게 두 번째. also니까 소재 바뀌죠? 그 다음에 공공의 어떤 이익, 이게 뭐예요? 여기죠. 공공 헬스 같은 말이죠. 공공의 이익에 대한 추구에 의해서 이런 것들은 때로는 무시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어쩔 수 없이 공공, 공공이 먼저니까. 그래서 범죄자가 있으면 조금 이렇게 노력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번으로 적었어요. 문제도 드릴 거예요. 알겠죠? 오늘 하이라이트. 대박 어렵습니다. 삼십이 번은 그냥 이게 오답률 일 위입니다. 일 위. 거의. 시험을 보고 가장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예요. 이걸 설명을 잘 해드릴게요. 왜요? 이거 한국말도 어려워요. 지금 읽어봤죠? 한국말도 어려워요. 연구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해볼게요, 얘들아. 해볼게. 그래서 한국말 먼저 이해해야 돼. 자, 한 사람의 선호도 구조를 알아내는 것. 자, 밑줄 쳐봐. 선호도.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선호도 여기서 영어로 뭐예요? Person's preference structure. 난 이걸 좋아해. 난 이걸 좋아하지. 자, 이것이 즉 한 상품을 소비함으로써 얻는 만족도가 다른 상품을 소비함으로써 얻는 만족도보다 큰지를 얘기하는 것.
새 성공 경제학자에게는, 자, 어려운 게 아니죠. 야, 나는 이것보다는 이게 더 만족이 좋은데? 이게 뭐야? 나의 호불호죠. 이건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제학자에게는 행동을 기저에 있는 호불호의 변화 관점에서 설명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문제가 많다. 근데 이것이 행동을 기반으로 하는 호불호의 변화 관점에서 설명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문제가 많대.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줄 거예요. 문제가 많다 그랬어요. 그래서 대충 이해해주면, 자, 다시 설명해 줄 거야. 절약적 개략적인 설명할게. 얘가 무슨 얘기냐면 호불호가 출산율 급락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자, 봐. 내가 뭐 예를 들면 음, 베이비붐하고 그 후에 출산율의 급락의 변동이 없는 선호도를 배경으로 한 상대적 비용의 변화보다는 아이에 대한 내재적인 기호의 증가, 그 후의 감소를 결정하는 것은 사회보장입니다. 말이 존나 어렵죠? <laughs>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쉽게 설명하면 봐봐. 대중의 내재적인 기호가 무슨 말이야? 내가 좋아하고 좋아하지 않는 거죠. 내 안에 있는 내, 내 취향, 내, 내 원함, 내 desire, 바램, 이 증가와 그 감소, 이게 원인이 돼서, 자, 이 원인이 돼서 내가 아이를 낳을 거야, 낳지 않을 거야는 잘못됐다고. 다시 할게요. 어, 내가 <clears throat> 내재적으로 좋아해. 아, 난, 어, 뭔가 출산을 하고 싶은데? 저 하고 싶지 않은데? 이거를 원인으로 해서, 그죠? 출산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그래서 두 번째 비유가 뭐냐면, 이게 아니라, 잘 들어. 다시 설명해 줄게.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소득이 많고 적음. 결론이 이거예요. 소득의 물가 그 변화가 출산에 영향을 미쳐. 아, 사실 이게, 이게 true예요. 내가 소득이 많으니까, 야, 난 소득이 한 달에 몇, 몇백억씩 벌어. 그러면 아, 이 사람 관점이에요. 출산을 할 확률이 많다고요. 근데 내가 지금 찌들이 가난해. 돈 하나도 못 벌어. 출산할 수 있어? 요즘에 왜 결혼을 안 하죠? 돈 때문이죠. 그것도 원인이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소득의 변화가 영향을 미친다. 이걸로 마무리되는 거예요. 대충 알겠죠? 대충. 다시 볼게요. 처음부터. 계약서 설명한 거예요. 말이 어려워서. 어려워요. 다시. 그럼 앞에는 뭐예요? 앞에는 그냥 호불호에 대한 얘기를 살짝 깐 거예요. 앞에 배경 설정이에요. 그냥 호불호라는 건 이런 건데 하고 출산율과, 그냥 봐봐. 내, 나의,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에 따라서 출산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건 아니라고. 근데 뭐야? 내가 부자면 출산율이 많을 거고 내가 가난하면 출산율이 없다. 이게 맞는 설명이다. 이게 끝이에요. 이 말을 더럽게 어렵겠죠. 이제 영어로 볼게요. 해보자. 어, 이거 어려워. 씨. 잠깐만 참아줘.
자, 자, 한 사람의, 어, 한 사람의 어떤 preference structure, 이게 호불호죠. 이것을 이해하는 것. 이게 동명사입니다. 자, 봐. 이해하는 것. 이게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세모를 찾아볼게요. 밑줄 찾아볼게요. 똑같은 말을 같이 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음, 어디 갔어? 그치. 자, 한 상품이 있어요. 한 상품을 소비하는 거에서 얻어진 만족감이 있죠. 어, 이거 괜찮은데? 이것이, 이 만족감이, 이 하얀색 분필을 사는 것이 이 연두색 분필을 사는 것보다 더 좋아야 만족감이 생기죠. 이거 당연한 얘기예요. 그냥 배경 설정이에요. 자, 그래서 다음은 얻어진 거니까 그 다음에 이때 that은 satisfaction을 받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한 상품, 내가 하얀색 분필을 샀어요. 상아. 아, 한 상품 소비했더니 아, 어, 만족감 있는데 굉장히 잘 써지는데 색깔도 이쁜데 이것이 이런 만족감이 다른 이 연두색의 만족감보다도 커야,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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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인지 아닌지를 이해하는 거. 이해? 자, 그럼 생각해보자. 내가 이게 이거보다 좋아요. 이건 호불호죠. 맞죠? 즉, 이 봐봐. 이 하얀색 말과 이 하얀색 말은 같은 말이에요. 한 사람의 선호도 구조, 호불호. 맞죠? 그리고 그것을 이해했다 그랬죠. 그게 뭐예요? Understanding이죠. 이게 figuring out이랑 같은 말이에요. 이해돼? 이해하는 게 figure out이에요. 그죠? 근데 이거를 누가 이해했어? 경제학자가 이해했대요. 아, 이거를 음, 그렇지. 자, 이해 성공, 이해 성공했던 경제학들에게는 에게는 그죠? 이제 설명하는 거죠. 에게는 자, 이제 자, 또 나와요. 다시 하얀색. 이게 likes and dislike가 호불호죠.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 이게 기저에 깔려 있어요. 내 안에. 기저에 깔려 있어요. 내 안에. 이게 inherent겠죠, 보통. 내 안에 기저에 깔려 있다는 건 어디 갔어? 아이씨, 안 보여. 아이씨, 어쨌든. 자, 깔려있는 호불호에 대한 변화의 측면에서 이 행동을 하는 게 사실은 behavior 주어야 is입니다. 보통 매우 문제가 있다요. 다시 얘기합니다. 얘들아, 내가 호불호가 있어. 내재적인 나의 호불호 때문에 출산율의 증감이 결정된다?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빨리 한국말도 외워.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가 있는 거죠. 내 안에 좋아하고 싫어한 호불호에 기반에 의해서 행동하는 것은 매우 잘못됐다고요. 지금 세 번 얘기했다. 자, 이제 이 말이 어려우니까 예시를 두 가지를 줘요. 예시를 두 가지요. 하나는 진짜 잘못된 예시, 하나는 맞는 예시를 줘요. 근데 B가 먼저인 거 해볼게. 해보자. 자, B가 먼저였는데 어려워, 씨. 자, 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대놓고 봐. 베이비붐 나오죠. 베이비붐과 그 출세 급락. 자, 급락이 변동이 없는 선호도를 배경으로 한 상대적 비용의 변화보다 아이에 대한 내재적 그의 근조의 감소에서 비롯되고 주장하는 것은 사회적 문제입니다. 이 말이 되게 어렵죠. 잘 봐. 잘 봐봐. 관계성. 소재 소재 관계성 봐봐. 하얀색. 대중의 내재적 기호의 증가. 그리고 감소. 이게 뭐야? 나의 호불호죠. 내가 아이 낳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싫어하는데? 이게 감소가 원인이에요. 이게 원인이야. 이거 원인을 잡은 거야, 이 사람 지금 얘를. 그러면 아, 이렇게 돼. 이게 이 뭐야? 이게 비롯되었잖아. 그럼 이게 원인이 돼서 야, 출산율이 급락되는 거 아니야? 변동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결과를 얘기하는 건 잘못됐다고요. 불안정한 거다. 같은 말입니다. 사실은. 같은 말이에요. 즉 A와 그 앞에 문장과 B는 같은 말이에요. 해볼게요. 영어로 이제. 해봐. 자, 베이비붐 나왔으니까 무조건 for example이에요. for 예시. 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자, 봐봐. 봐봐. 뭐가 원인이에요? 네. 자, 원인을 이제 연두색으로 잡을까요? 아니, 굵은 거로 잡을게요. 원인을 굵은 색깔. 이렇게 잡을게요. 자, 원인 찾아볼게요. 자, result from 뒤에가 원인이에요. 정답 from이에요. 호불호 이게, 이게 그 굵은 글씨예요. 이게 하얀색이에요. 이게 원인이에요. 이게 원인이에요. 야, 나 아이 좋아하는 것 같아. Taste, desire, favor. 싫어하는 것 같은데? 이게 아까 말했던 호불호죠. 이거에 이게 아까 했죠? 내재되어 있다 그랬죠? 내 안에. 그죠? 대중이 아, 나는 호불호가 그래. 아이들의 호불호가 이래. 그래서 이것이 호불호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것이 원인이 돼서, 그죠? 베이비 붐이 베이비 붐 아기를 많이 낳는 거죠. 아기를 많이 낳거나 적게 낳는 결과를 갖고 온다. 이거예요. 아이고, 어렵다. 됐죠? 이해돼요? 라는 것을, 그죠? 논의하는 것은 이게 주어예요. 동사는 별표 place입니다. 왜 시험 문제입니다 이거. 주어 동사 표시 이겁니다. 시험 문제 나오겠죠? 다시 얘기합니다. 다시 얘기해요. 제 콤마 콤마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다시.
이거 인간 한 다섯 번 들어. 야, 나 아이 낳는 거 좋아해. 나 싫어하는데? 아이에 대한 어떤 내재적인 호불호, 대중의 내재적인 호불호, 좋아함에 따라서 에서의 증감과 감소, 내가 더 taste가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게 원인이 돼서 이것 때문에 베이비 붐, 즉 아기가 많이 낳느냐, baby birth, 아기가 낮게 낳느냐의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주장하는 것은 place, 어떤 입지를 놓게 돼? 사회적 과학자들에게는 불안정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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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리적이지 않은, 논리적이지 않은 위치에 놓게 된다. 이게 해석이에요. 그래서 이게 바로 끝나야 돼요. 자, 이제 가운데 가볼게요. 자, 봐. 자, 이 whether부터 여기까지는 반대말이죠. 왜요? 봐봐. 아까 preference가 올라갔다 내려갔다죠. 그죠? 그건 안정적인 게 아니죠. 근데 봐봐. 이게 지금 rather than이 not이야, not. 그럼 생각해봐. 아까는 preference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으니까 사실은 왔다 갔다 하니까 stable 반대, 이 하얀색 반대 상황이잖아. 밑줄. 그래서 preference는 그러니까 이건 애가 하고자 하는 말이야. 이 보라색은. 하고자 하는 말이야. 보라색은. 그러니까 안정적인 이런 호불호, 선호도의 배경으로 상대적 가격에 대한 변화. 얘들아, 이게 문맥상 무슨 말이야? 상대적 가격의 변화. 비트에서 무슨 말일까? 상대적 가격의 변화. 이게 선아, 소득 증가예요. 그렇게 이어져야 돼요. 왜요? 이게 주제고 하얀색이 반주제니까. 무슨 말이야 봐봐. 내가 내, 내 안에 있는 호불호 때문에 출산의 결과가 되는 거 아니라고요. 뭐 때문에요? 소득 증가 때문에 애새끼 많이 낳고 소득이 낮으니까 못 낳는 거야. 이 사람이 말하는 건 그거예요. 그러면 이런 preference는 뭐예요? 건드리면 안 되죠. Preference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얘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정해져 있고 뭐만 바뀌어요? 상대적 가격에 대한 변화. 소득 증가가 있거나 소득 증가가 없거나에 따라서, 그죠? 그러니까 이건 보라색은 반주제죠. 근데 이 새끼는 뭐라 그랬어? 이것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하얀색 맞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고요. Unsound 하다고요. 어려워요. 네, 인정. 이거 이건 여러 번 보세요. 여러 번. 아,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써놨죠? 잘못된 인과관계라고. 자, 그러면 이제 봐. 어려, 뭐야 이거? 아, 지금, 지금 귀한 노력하고 있다, 선생님. 자, B 봐. 봐. 그래서 봐봐. 어, 이제 봐봐. 여기도 어려워. 아, 이 새끼 진짜 어렵게 썼네. 야, 이거 거의 고삼 거 아니냐? 씨. 야, 지금 고일 거랬냐, 이거는? 그래서 이거 오답률 일위였을 거 아마. 그죠? 나오겠죠, 시험에서 당연히. 봐봐. 당연히 나옵니다.
자, 이제 봐. <coughs> 이거 뭐라 그러냐면, 어, 이거 내가 쓴 거예요. 결국 소득과 물가 변화가 출산에 영향을 미치는 건데, 자, 경제학에서 출산율에 대한 그러한 주장은 사망률의 상승과 하락이 죽음에 대한 내재적 변화의 증가에 기인한다고 말하는 것 같은 병신 같은 소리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봐. 야, 야, 나 죽고 싶어. 나 죽고 싶지 않아. 이 죽음에 대한 욕구의 변화의 증가라고 했어. 나 존나 죽고 싶다, 오늘. 나 죽고 싶지 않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 얘기로 시작해서 이게 원인이야. 자, 이게 원인이에요. 그래서 사망률, 야, 내가 야, 시험 못 봤다고 죽고 싶다. 죽어? 안 죽잖아. 그럼 이게 원인에서 이게 결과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건 뭐야? 찐따 같은 소리라고. 즉, 야, 죽고 싶어. <laughs> 말만 그렇겠지. 이런 사망률 상승과 하락, 그죠? 이, 이 증가에 내가 죽고 싶어 라는 증가에 기인한다. 이게 원인에서 이게 진짜 죽는다, 죽지 않는다 라고 기인하는 결과와 같은 병신과 같은 말이다 라는 걸 앞으로 까는 거죠, 지금. 이해됩니까? 선생님, 선생님 아까 그런 주장, 아까 얘기했죠. 그런 주장이 뭐였어? 호불호라고. 내 안에 있는 taste, inherent taste. 됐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음. 내 안에 있는 어떤 호불호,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그런 것들, 그죠? 지금 할게요. 출산율에 대한 그러한 주장. 이게 주장 뭐죠? 음. 여기 대중의 내적 기호와 증가, 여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어디 갔어? 주장했죠, 얘가 지금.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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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예요. 앞에 거 이거. 이거 써, 써야 돼. 내재적 기호의 증가 그런 것이 되었다고 했다는 주장. 내재적 기호가 아니라 했다. 이러한 주장은 이끄면 이꼴이야, 이꼴이, 이끄면 이꼴이야. 뭐와 같아요? to는 전치사예요. 아, 잡아, 잡아. 이것도 아니 안에서도 봐봐. 자, <clears throat> 써놨어. 이게 결과고 이 안에서 이게 결과, 이게 원인이에요. 자, 야, 나, 아, 죽고 싶어. 짜증나. 시험 못 봤어. 죽고 싶어에 대한 변화, 그 바람의 변화죠. 어디? 내재적인. 아, 죽고 싶어. 짜증나. 아, 막, 나 속, 그죠? 나의 호불호. 이것에 대한 증가, 이게 원인이에요. 이 검은색이 원인이야. 쳐놨죠, 내가? 이게 원인, 여기까지 원인. 이것 때문에 뭐요? 진짜 죽는지, 죽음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와 같은 결과를 낳는다는 건 병신 같다. 이해되죠? 이해돼? 그래서 여기 외우세요. 암기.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진짜 자세하게. 자, 출생률에 대한 그 어떤 그러한, 그죠? 내재적인 기여 증가에 대한 감소에 대한 어떤 주장이, 야, 나 죽고 싶어. 이거에 대한, 그죠? 내재적 변화의 원인으로 해서 그게 증가한다고 해서, 그지? 진짜 죽음에 대한, 그죠? 상승과 감소가 있다는 것과 같은 결과를 낳는다. 즉, 찐따 같은 소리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가 나와요? 자르세요. 이제 하고 싶은 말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고 싶으면 나와요. 자, 나오죠? 기호의 변화가 아니라 사실은 소득과 물가의 변화가 출생의 영향. 이게 하고 싶은 말이에요. 소득 때문이라고. 난 돈이 많기 때문에 애를 많이 낳아. 소득이 없어요. 못 낳아. 즉 소득과, 그죠? 이런 가격에 대한 변화가 뭐가 아니라 나오죠? 호, 호불호의 변화가 아니라 출생에 영향을 미친다. 하고 왜 A가 원래 왜 붙어요? 왜 붙어요? 소재 일관성. 뭐죠? 나오죠? 소득 증가. 즉 앞에 것과 C는 붙어요. 왜요? 소득 증가, 소득 증가로 시작하죠. 자, 예를 들어 소득이 증가할 때 이거 쉬워야 돼. 사람들은 자녀에 대한 자신의 내재적 욕구가 그대로 유지. 봐. 야, 내재적 욕구는 상관이 있어 없어? 없다니까? 이건 건드리지 않아도 된다고요. 이건 상관이 없다고요. 그냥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상관없어요. 많은 자녀 또는 여러분이 나중에 얻게 되겠지만 아이가 더 만족감을 얻는다. 무엇 때문에? 소득이 증가하기 때문에. 자, 소득이 증가할 때 예를 들면 사람들은 더 많은 아이를 낳죠. 그죠? 비록 자, 이거는 가만히 있으니까 얘들아. 이건 바뀌면 안 된다니까. 아이들의 내재적 욕망은 상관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동일한 거죠. 변수가 될 수 없다고. 이건 아니라고. 애는 가만 놔두고 이게 아니라 소득 때문에 사람들 더 많은 아이를 얻는다. 즉 아이들로부터 얻어진 나온 만족감이죠. 그냥 뒤풀이 많이 안 되네. 나중에 그렇게 너는 보게 되는 것처럼 아이고 힘들어. 이거예요. 상당히 어렵죠. 어려워요. 자, 그래서 순서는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오고요. 삽입 정도 구분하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너무 어렵기 때문에 두 개만 할게요. 오늘 너무 어려워요. 이 두 개만 조지시면 되겠습니다. 조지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얘들아. 이거 무조건 나와요, 시험 문제.